롯데와 KBO 리그의 레전드인 박정태 전 롯데 2군 감독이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일으켰습니다. 한 보도 매체에 따르면 부산 금정경찰서는 음주운전과 운전자 폭행까지 더해져 박정태를 불구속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경찰은 추가 조사를 한 뒤 최종 결론을 내릴 예정이지만 음주운전을 했다는 사실은 처벌을 면할 수 없는데요. 여기서 보복성 행동까지 알려지며 여론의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. 박정태는 롯데의 레전드 출신이죠. 1991년 1군에 데뷔해 2004년까지 1167경기에 나갔습니다. 프로야구 역사를 통틀어서도 최고의 2루수 중 하나로 뽑히기도 합니다. 다만 지도자로서는 순탄치 않은 인생이었습니다. 확고한 성과가 없어 지도자로서는 강한 인상을 남기지는 못했습니다. 여론의 반발이 거센 가운데 향후 지도자 경력에도 큰 영향을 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. 최근 각 구단들은 음주운전 등 사생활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. 선수는 아니지만 사건이 크게 알려진 상황에서 지도자 꿈이 이어질지 미지수입니다.